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하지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그 결과 사람은 하나님을 떠난 죄 가운데 사단의 종노릇하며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clears throat> 영적 문제, 운명에 매여 살아가요. 우상, 우상숭배, 다른 신을 섬겨요.
정신 문제, 틀린 생각을 하고 살아요. 육신 문제, 나와 가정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파괴해요. 내세 문제, 죽어서 지옥에 가요. 살면서도 지옥같이 살아요. 후대 문제, 삼, 사대 대물림 돼요. <clears throat> 이 문제들은 공부 잘하면 해결되나요? 돈이 많으면 해결되나요? 예쁘면 해결되나요? 착하면 해결될까요? 네. 죄인인 모든 사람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clears throat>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참 선지자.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사탄의 권세를 깨트리신 참 왕. 이 세 가지 직분을 십자가에서 모두 이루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clears throat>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할 때 영생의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성령 내조. 성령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해요. 성령 인도. 말씀으로 인도받아요. 성령 역사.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응답받아요. <clears throat> 흑암 결박. 예수님 이름으로 흑, 흑암은 꽁꽁 묶여 떠나가요. 천사 도움. 천사가 도와주어요. 천국 시민. 죽어서 천국에 가요. 세계 정복 증인이 되어요.
반짝반짝 예쁜 두 눈에 가득 담긴 예수님 사랑, 콩닥콩닥 뛰는 가슴에 가득 담긴 하나님 축복. 나는 예수님 사랑 전하는 전도자들래요. 나는 하나님 전하는 선교사 될래요. 오직 그리스도 아니야. 오직 오직 그리스도만 전할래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만 아는 길 되시는 참 선지자. 나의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사탄의 권세를 꺾으신 참왕이라. 지금도 내 맘에 영원히 함께 계셔요. 어. 아. 아. 아.